연말은 송년회 회식 등 외식 수요가 증가하는 시기인데요. 십이월 둘째 주에 접어들었지만 도심 번화가에서도 연말 특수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최근 경기가 좋지 않아 기업들은 연말 회식 규모를 예년보다 줄이거나 점심 회식으로 송년회를 간소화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개인 간의 연말연시 모임도 고금리 고물가 여파로 지갑이 얇아지자 저녁 식사 대신 낮에 점심이나 커피 같은 음료로 대체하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예년 같으면 회식이나 송년회로 밤늦게까지 시끌벅적했던 서울 주요 상권들도 올해는 예년에 비해 조용한 분위기입니다. 연말 특수를 기대했던 식당들은 울상입니다. 서울 중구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한 사장님은 방송 인터뷰를 통해 회식이 작년에 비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준 것 같다고 전했는데요. 서울 여의도 국회의사당 인근의 중식집 사장님도 헤럴드경제와의 인터뷰를 통해 이맘때쯤이면 대규모 인원 혹은 회사 이름으로 십이월 예약 문의가 와야 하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연락이 없다며 나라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육 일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외식 물가 상승률은 사 점 팔 퍼센트로 소비자 물가 상승률보다 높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삼십 개월 연속으로 외식 물가 상승률이 전체 물가 상승률을 웃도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국산 소고기와 돼지고기의 가격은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하락했지만 외식 돼지갈비와 삼겹살, 소고기 가격은 크게 오르며 소고기와 돼지고기 가격이 하락 추세를 보였음에도 임대료, 인건비 등 가격 상승 요인이 많은 외식 가격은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통계청이 조사한 지난달 맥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일 년 전 대비 오 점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올해 이월 이후 구 개월 만에 최고치인데요. 소주도 올해 사월부터 시월까지 영 퍼센트대를 유지해오다 지난달 사 점 칠 퍼센트 올라 이월 이후 큰 상승폭을 보였고, 양주도 지난달 물가 상승률은 구 점 육 퍼센트로 이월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소비자와 판매자 모두가 동장군보다 무서운 고물가에 허덕이면서 연말 특수를 기대했던 시장의 분위기는 점점 더 차갑게 식어가는 중입니다.